2030 청년복지 중장기 발전계획 토론회가 지역 청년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구본영 시장과 유관기관, 관내 2030 청년, 청년정책 관련 관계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사, 주제 발표, 토론 등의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특히 이번 토론회는 천안시 청년 실태조사와 청년 정책 수요를 분석하여 천안시 청년 문제 해결과 2030 청년복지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자 개최됐습니다. 구본영 시장은 축사를 통해 천안시의 청년들이 꿈을 펼치고 천안에 정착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보다 더 정말 우리 청년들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안들을 찾고 작으나마 그것을 실천해 나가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어 천안 청년 실태조사 및 정책 소요 분석을 발표하는 시간이 진행되었으며 각계각층 위원들이 참여해 지정 토론과 전체 토론을 이어나갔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이번 토론회를 통해 청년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중장기적 정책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